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잊고 살았던 아름다움을 소환시켜드릴 팔방미인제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laughs> 쨍한 칼라로 한번 선보이려고 하는데요. 지금 제가 입은 거는 약간 자켓처럼 보일 수 있는 남방 겸 자켓, 셔켓이라고 하는데요. 소재는 면 100%예요. 면 100%인데 이중지라고 해서 얘가 아주 얇은 면 소재를 두 겹을 겹친 건데요. 아직까지는 날씨가 또 이러니까 너무 얇은 소재의 면은 조금 이를 것 같고요. 이렇게 한 이중지 정도로 입으신다면 안에 그냥 얇은 티라던가 저처럼 이렇게 민소매 티에다가 매치를 해서 입으시면 이제 겉에다가 뭐 자켓이라던가 아우터 하나만 걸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시면 앞뒤가 이렇게 언밸런스한 기장, 뒤에는 이렇게 힙이 반 정도 가리고요. 앞에는 이렇게 살짝 짧고 옆에는 이렇게 트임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포켓이 있고요. 얘를 이렇게 입으시면 한번 봐주시겠어요? 이렇게 정직하게 <laughs> 입으시는 것보다 살짝 이렇게 젖혀서 이렇게 입으신다면 훨씬 더 자켓 느낌이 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기존에 거의 하던 톤이 베이지, 뭐 카키, 브라운 이런 톤이었는데요. 이제 봄이 되고 이제 색상도 돋고 해서 이렇게 좀 푸릇푸릇한 거, 그리고 또 이렇게 쨍한, 얼마 전에 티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 레드 컬러가 되게 반응이 좋아서 이렇게 또 레드 컬러로 한번 해봤거든요. 이런 레드 컬러에다가 매치하실 때는 이렇게 아이보리, 지금 저는 이제 제이 배기 바지를 매치를 해서 입었기 때문에 약간 좀 세미 정장, 이렇게 세미 캐주얼 정도로 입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조금 더 캐주얼하게, 왜냐하면 소재가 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캐주얼하게 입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면 밀리언 배기 바지에다가 이렇게 매치를 해서 약간 뭐 로퍼라던가 스니커즈 이렇게 해서 매치를 하신다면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으로, 요거 지금 그린 컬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고 싶으시면 바지만 꼭 이 바지가 아니더라도 갖고 계신 면바지가 있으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매치를 하시면 되시고요. 데님 종류, 청바지 종류를 좋아하시면 요게 위에 컬러가 조금 진하잖아요. 그래서 청바지를 입으실 때는 약간 진한 청보다는 살짝 물 빠진 청, 연한 청바지를 매치를 해서 입으시면 이 위에 컬러가 훨씬 더 돋보일 것 같아요. 그냥 단추를 다 채우셔도 되는데 너무 이렇게 다 채워서 입으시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안에를 좀 환한 컬러로, 제가 항상 <laughs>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컬러가 있는 거는 진한 컬러 같은 경우는 아이보리를 매치를 해주시면 훨씬 이 겉에 컬러가 좀 더 선명하게 또렷하게 <laughs> 좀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목걸이도 이렇게 약간 와인 컬러, 버건디 컬러랑 이렇게 그린 컬러가 있어서 요 두 컬러에다가 매치가 잘 될 것 같아요. 지난번에 <laughs> 제가 목걸이 이걸 했더니 언니들이 이걸 목걸이 어떻게 하냐고 하는데 제가 한번 이렇게 늘려서 해볼게요. 이렇게 늘려서 이렇게 길게 하면은 키가 좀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목걸이 기장은 얘가 선으로 조절이 되거든요. 끈으로 조절이 돼서 딱 이렇게 가슴선 이렇게 밑에 정도, 이 정도가 가장 이쁜 것 같아요. 앞에는 단추를 뱃살 가릴 정도만 한두 개 정도만 잠가주시고 살짝 이렇게 젖혀서 입으시면 조금 더 시원하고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입은 칼라, 그린 칼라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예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되게 여유가 있는데 얘도 면 100%이기 때문에 제가 워싱을 돌려서 이렇게 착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부한 느낌이 아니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아이보리 제이 배기에다 입었고요. 요 레드 칼라도 한번 갈아입고 나와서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어떠신가요? 제가 이 레드 칼라는 지난번에 그 티랑 스카프 세트 했던 것처럼 올해는 두 번째 이렇게 레드 칼라를 입어보는데요. 그린 입었을 때랑 또 레드 입었을 때랑 느낌이 다르잖아요. 각자 개인 취향에 따라서 좋아하시는, 그리고 또 다들 옷을 많이 입어보셨을 테니까 나한테는 그린이 더 잘 어울려, 아니면 나한테는 이 붉은 계열이 더 잘 어울려, 그건 개인 취향이니까 각자 스타일에 맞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아까처럼 이렇게 조금 캐주얼하게 입으시려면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되시고요. 이런 칼라에다가 언니들이 쇼룸에 오실 때 이렇게 진한 칼라를 입고 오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 어떠실까요? 요게 더 이뻐 보이시나요? 아니면 이렇게 좀 환한 계열의 아이보리 바지가 더 이뻐 보이실까요? 요 칼라, 진한 칼라보다는 아무래도 좀 밝은 칼라를 매치를 하셔야 요 위에 칼라가 훨씬 더 선명하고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더 밝아 보이고 얼굴색도 더 환해 보이고, 멋쟁이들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전부 다 이렇게 아이보리 계열의 바지들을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면 입을 때마다 무슨 색을 맞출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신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아무래도 칼라를 안 입어보면 밴드에 들어오신 분들은 상세컷으로 보실 수 있는데 밴드 가입을 아직 못하신 분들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빨리빨리 한번 또 다른 칼라도 갈아입고 나와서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White and black, 이건 기본 중에 정말 <laughs> 기본인데요. 요런 차림은 아무래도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아직까지는 가장 기본적으로 입으실 수 있는 아주 클래식한 그런 느낌이실 것 같아요. 제가 요번에 디자인할 때는 아마 옷마다 이렇게 레터링으로 제가 페인팅을 다 한 거거든요. 지난번에 제가 이 안에 입은 이너 나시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거는 전체적으로 앞뒤판이 다 이렇게 레터링으로 페인팅 작업을 한 건데요. 요번에는 그냥 심플하게 그냥 안에다 입을 건데 이렇게 앞에만 오픈이 되니까 이렇게 그냥 하나만 한 줄만 이렇게 있는 걸로 또 준비를 해봤거든요. 근데 글씨체가 달라요. 요거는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고딕체고요. 그리고 또 요거는 제가 지금 입은 요거는 흘림체예요. 두 가지 버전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칼라는 제가 입은 지금 요 칼라가 흰색이고요. 화이트 칼라, 그리고 또 요 안에 입힌 게 아이보리 칼라예요. 칼라는 두 가지니까 이것도 기억을 해주시고요. 또 너무 이렇게 환한 거가 싫으신 분은 아이보리도 괜찮으니까 아이보리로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시는 사이즈는 스몰하고 미디움인데요. 스몰이 5에서 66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미디움은 66 반에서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되게 짱짱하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소재 자체도 되게 톡톡하면서도 스판기도 좋아서 이렇게 입으시면 얘는 그냥 세탁기 막 돌리셔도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앞에 부분만 이렇게 좀 샤링을 잡아주시면 뱃살 부분은 커버가 되니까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면 100%에다가 워싱을 다 했기 때문에 워싱 작업을 후가공을 한 거기 때문에 그냥 세탁기를 막 돌리셔도 돼요. 그리고 또 살성이 예민하신 분들이 특히나 이 면 100% 소재를 좋아하시는데요. 입었을 때 느낌은 되게 좀 포근하고 되게 좀 부드러운 그런 느낌인데 어떻게 좀 화면으로 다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쉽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제가 입은 바지가 제이 배기 바지인데요. 얘도 조금 더 캐주얼하게 입고 싶으시면 요거는 화이트니까 약간 좀 진한 청바지에다 매치를 하셔도 되고요. 저희 이렇게 레터링 밀리언 배기 이렇게 입으시고 이제 가볍게 뭐 슬립온이라던가 로퍼 같은 거 신으시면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 요 바지도 아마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다시 재입고가 됐으니까 내일부터는 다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이 기다리신 분들 너무 죄송하고요. 이제 준비되는 대로 바로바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준비한 디자인은요. 제가 공동구매를 할까 했던 건데 밴드에 아마 오신 분들은 다들 아실 만한 디자인이에요. 갈아입고 나올 동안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아직까지 조금 이른 감은 있지만 그래도 저희 <laughs> 매장에서는 반응이 좋은 니트 중에 두 가지를 오늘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무래도 좀 스트라이프다 보니까 언니들이 조금 영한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소재는 비스코스, 레이온, 또 하나가 폴리 이렇게 혼용률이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기장이 길지 않아서 저희 중년들이 또 요즘에는 바지 자체가 배기 바지가 유행이다 보니까 상의가 긴 옷에는 이제 바지가 통이 좁은 게 어울리고요. 이렇게 좀 짤막한 거에는 배기 바지 스타일이나 통바지가 어울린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얘는 보시면 블랙에 블랙 바지를 입어서 티가 안 날 것 같은데 기장이 그렇게 길지도 짧지도 않고 뱃살 커버 충분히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살짝 루즈 핏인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통이 크질 않아서 이것도 되게 귀엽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입은 거는 블랙이고요. 얘는 모카 베이지, 그 다음에 이게 아이보리인데요. 제가 한번 칼라 배색을 보여드릴게요. 모카에 이렇게 아이보리 바지를 이렇게 매치를 했잖아요. 이게 스트라이프가 아이보리 칼라라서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되게 좀 이쁘고요. 좀 환해 보이고요. 이 바지는 <laughs> 제가 거의 저희 시그니처 바지이기 때문에 요거는 같은 바지인데 회베이지 칼라예요. 얘도 조금 톤 다운된 톤, 이 톤인데 tone on tone으로 입으시면 되는데 얘도 좀 고급스러운 맛이고 아이보리는 조금 환한 그런 느낌이라서 가지고 계신 바지 요 두 칼라 중에 한 칼라가 있으시다면 이렇게 또 바지 칼라에 따라서 같은 위에 상의 칼라라도 또 다른 느낌이니까 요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이런 칼라 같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떠신가요? 아까 봤던 그 연한 칼라보다는 조금 어두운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칼라 정도의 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요 아이보리 칼라 같은 경우는 얘가 지금 블랙에다 매치를 했는데요. 이렇게 같은 아이보리 톤으로 매치를 해도 이렇게 하시면 얘가 스트라이프라서 이렇게 좀 캐주얼한 바지에도 매치를 하시면 좀 영한 느낌으로 충분히 입으실 수 있으니까 날씨가 조금만 풀리면 이렇게만 그냥 간단하게 입어도 되게 깔끔하고 조금 모던한 느낌? 지금 제가 입은 거랑은 디자인이 조금 다르지만 이 디자인도 되게 기본 중에 기본인데요. 이런 식으로 블랙 브라운 바지에다가 매치를 해봤고요. 이렇게 같은 tone on tone으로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그냥 깔끔한 느낌. 이렇게 입으시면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 통일감 있게 입으시면 키가 조금 더 커 보이기는 하거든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밝게 입고 싶으시면 이렇게 아이보리에다 매치를 해도 되게 밝잖아요. 여기에다가 그냥 아주 가벼운 스카프 하나 정도만 두르신다면 정말 심플하게 입으실 수 있는 데일리 룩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같은 디자인인데요. 얘는 블랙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black and black으로 이렇게 입으시는데 이렇게 가운데 하나 <laughs> 목걸이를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깔끔하게 black and 아이보리로 이렇게 매치를 해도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심플한 디자인이어도 언니들이 칼라 매치만 잘 하셔서 입으시면 정말 군더더기 없이 아주 심플하게 좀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요거 입은 칼라는 아이보리, 이렇게 모카, 제가 입은 블랙 세 칼라고요. 요것도 마지막으로 한번 갈아입고 나와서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오늘의 마지막 디자인으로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냥 아주 심플한 니트인데요. 너무 짧지 않아서 바로 입으실 수 있을 정도일 것 같아요. 그리고 두께는 그렇게 얇지도 그렇게 <laughs> 두껍지도 않은 그 정도 느낌이신데요. 여기는 저희 브랜드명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뒤에도 얘 같은 경우도 아까 이 디자인보다 아주 살짝 길이 기장감이 조금 짧은 듯 하지만 안에 만약에 나시를 입으시면 이렇게 약간 레이어드식으로 살짝 이렇게 비치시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원래는 <laughs> 아이보리를 입어야 되는데 흰색으로 해서 조금 튀는 감이 있기는 한데 아니시면 저희 기존에 했던 트임 나시에다가 해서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딱 두 컬러인데요. 제가 입은 칼라 이렇게 모카 베이지하고요. 블랙하고 두 컬러예요. 이렇게 해서 그냥 블랙 매니아 언니들은 이렇게 블랙에 블랙 바지로 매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블랙에 블랙 바지 이렇게 하실 때는 꼭 이목걸이가 아니어도 뭔가 하나 가운데 이렇게 심플한 거는 하나 해주시면 좀 상체가 얇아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으니까 뭐 목걸이라던가 아니면 스카프라던가 꼭 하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없으면 살짝 이렇게 어깨가 <laughs> 있으신 분들은 좀 넓어 보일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포인트를 하나씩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요거 등판 부분에 이렇게 있고요. 아무것도 없으면 너무 심심하니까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사이즈 같은 경우는 니트 종류는 전부 다 프리 사이즈라서 제가 상체가 한 66 정도 되고요. 바지는 제가 <laughs> 77 입으니까 제가 입은 거 감안을 하시면 되고요. 얘 같은 경우도 그렇고 한 66 반 정도까지 입으시면 좀 여유롭게 입으실 수 있어요. 만약에 좀 77 같은 경우는 제가 입은 것보다는 조금 타이트한 감이 있긴 하지만 얘가 신축성이 또 되게 좋아요. 그래서 사이즈는 한 가지라는 거, 가끔 가다가 사이즈별로 <laughs> 나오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니트 종류는 프리 사이즈가 한 가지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세 가지 디자인을 다 보셨는데요. 어떠실까요? 지금 당장은 춥지만 조금 있으면 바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기도 하고 또 소재도 그러니까 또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이렇게 V자 꺾기 표시가 있거든요. 거기 더보기란이라고 있어요. 거기를 눌러보시면 저희 쇼핑몰 주소, 밴드 주소, 그리고 또 저희 쇼룸 주소도 다 있거든요. 더보기란에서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날씨가 풀리다 보니까 정말 여행 계획도 많으시고 또 요즘에는 상견례 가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준비한 봄 신상을 아직 다 영상에서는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저희 쇼룸에는 봄 신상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냥 봄나들이 겸 생각하시고 콧바람 쐬러 쇼룸으로 많이 놀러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오시면 코디 다 해드리니까 옷 입는 게 고민이신 분들은 쇼룸으로 오셔서 마음껏 눈치 보지 않고 입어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시니까 많이들 놀러와 주시고요. 또 제 영상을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저는 옷뿐만이 아니라 저희 쇼룸에 오시면 제가 스타일 변신까지 다 해드리니까 그게 궁금하신 분들은 밴드 가입하셔서 다른 분들이 어떻게 변신하시는지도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몸 건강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